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kubectl에 들어가서, 네, 요거 들어가서, 자, 현재 요거에 의해서 잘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. 잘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어? 이게 왜 이래 이거? 이게 latest죠. Latest인데 현재 버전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이미지가 여기다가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놔야겠다. 쉽게 찾을 수 있도록. github ghcr.io 에서 요거 ghcr.io는 이제 Docker 이미지죠. Docker 이미지가 여기 있는데 저는 지금 버전이 0.0.16 이렇게 돼 있거든요. 현재 latest일 거예요. Latest인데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건 뭐냐면은 kubectl set image, 그 다음에 자, kubectl get deployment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. Deployment apps라고 할게요. apps 이렇게. 자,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뭘 말하는 거냐면은 요 녀석을 말해요. 요 녀석을 만들 때 제가 뭐 했냐면은 이미지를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 놨거든요. 나는 여기에서 설정을 바꾸겠다. set 이미지를 바꾸겠다. 이미지를 바꾸겠다. 그 다음에 컨테이너 이름을 제가 뭘로 했죠? 컨테이너 이름은 이걸로 했죠. 요거는 그냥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적혀 있는 이미지를 제가 요걸로 했는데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. 이렇게 버전 옛날 걸로 바꿔볼까요? 아니다. 0.0.0.16.
자, 되게 길지만 이거예요. 이거는 여기부터 deployment 이름 적으시면 되고, 이거는 뭐 하면 돼요? 네, 컨테이너 이름 이거 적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미지 이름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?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거 duplicate로 두 개 띄울게요. 두 개. 수. 자, watch 명령어로 get kubectl get all 하면은 여기 바뀌는 게 계속 나와요. 현재 보면은 replica set이 요거 하나밖에 없죠. 네. 이게 뭐냐면은 나는 pod가 두 개 뜨기를 원한다. 현재 두 개 뜨고 있다. 그 두 개 중에 두 개가 현재 사용 가능하다. 뭐 그런 거고요. 자, 여기서 이 명령을 쳐서, 아이고야, 이 명령 한번 쳐볼게요. 자, updated 됐죠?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바뀌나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자, 이 deployment가 replica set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. 자, 여기선 얘는 두 개를 원하고 얘는 하나를 원하죠. 하나를 원한다는 건 뭐냐면은 결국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결국에 얘가 하나로 줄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결국에 pod가 두 개 떠야 되잖아요. 두 개 떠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9버전이라 해볼게요. 기존 게 9버전이면은 이게 이제 신버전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신버전, 그러니까 9버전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신버전을 두 개 띄운 다음에 교체하진 않고 어떻게 하냐면은 9버전을 하나로 줄여요. 그 다음에 얘를 하나로 만듭니다. 그 다음에 얘가 하나 더 뜨면은 그때 줄여요. 그렇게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를 두 개라고 해서 그러니까 pod가 두 개 돌아가는 동시에 두 개를 더 만들어 교체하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하나 죽이고 요거 하나 늘리고 막 이런 식으로 가요. 그래서 여기 해보면은 자, 보이시나요? pod가 현재 3개 떠 있죠. 이게 9pod예요. 9pod. 아, 이게 기존 pod고. 자, 드디어 교체가 됐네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할 수가 있다. 잘 되는 거죠, 이렇게. 또 바꿔볼까요?
여기다가 latest는 생략해도 됩니다. 이렇게 바꿔볼게요. 그 다음에 제가 똑같은 명령어를 또 쓰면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요. 보이시나요? 처음에는 지금 업데이트가 됐죠? 두 번째는 이미 이걸로 됐기 때문에 변경사항이 없기 때문에 변하지 않아요. 여기서도 이렇게 계속 바뀌고 있죠. 이렇게 <clears throat> 여기 replica set이 또 남아있죠? 얘는 지금 이미 작동 안 하는 거고, 이게 그거겠죠. 이게 기존 녀석, 그 다음에 이게 새로운 녀석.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 대씩 바꾸는 거예요. 그래야 사용자한테 무중단이 잘 작동하겠죠. 앞에 숫자도 보이는 게 이게 9버전 거, 이게 신버전 거. 맞나요? 아니네, 아니네. 5가 신버전이네요. 얘가 신버전, 그 다음 6으로 되는 게 9버전. 아직은 이렇게 이제 과도기에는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나오다가 네, 시간이 지나면 5만 나오겠죠. 제가 지금 로그인 했는데 보세요. 이제 신버전에서만 이제 왔다 갔다 거리잖아요. 아무튼 이 명령어를 우리가 지금 익힌 겁니다.